최근에 성경을 읽으면서 두 가지 감정이 생기더라고요. 하나는 제 자신의 어리석음이 많이 보여졌고요. 또 하나는 분노가 약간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어리석음과 분노, 결국 한 감정에서 나온 것이지만, 아, 참 어리석은 삶을 살았구나, 또는 약간의 분노를 느끼면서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성경은 지혜를 줍니다. 무지한 우리를 깨우치는 힘이 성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고 배우는 자는 바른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통합적 목사님이 계십니다. 유명하신 분이 아닙니다. 저보다 나이가 한 4, 5살 정도 많습니다. 마산에서부터 알고 지냈던 분이셨는데요. 저를 무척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목사님이십니다. 부산에서 목회를 하시기 때문에 자주 만나지는 못하지만 가끔씩 이렇게 통화를 하는데요. 이번 주에 이분과 통화를 하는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윤 목사, 우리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일만 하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짧은 말씀이었지만 마음에 크게 와닿았습니다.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일만 하자. 게으르게 살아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문제가 생깁니까? 지나치게 열심히 하다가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이 주신 일도 아닌데 자기가 다 합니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간섭하고 저것도 간섭하고 이 사람 만나서 이 이야기하고 저 사람 만나서 저 이야기하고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안 생기겠습니까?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윤 목사, 우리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일만 하자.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잖아요. 여러 가지를 네가 다 해라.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요, 한 가지씩이에요. 저는 내 인생 마지막은 나는 성경 읽기 강조하다가 죽을 거야. 이게 내 사명이야. 나는 선교는 캄보디아 선교에 올인하고 그렇게 살다가 죽을 거야. 나는 다른 나라 선교 해야 되지만 별 관심이 없어. 나는 뭐 다른 일도 많지만 성경 읽기에 최우선 시간을 드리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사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될 정치가 있다면 성경 읽기를 가르치는 정치야.
내가 있어야 될 자리는 성경 읽기를 강조하고 캄보디아를 선교하는 자리에 나는 있을 거야. 그렇게 마음을 탁 정하고 그렇게 살고 있어요. 아, 그래 맞다. 뭐든지 내가 지나치게 열심히 하려고 하다가 문제가 왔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일만 해야 되겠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이 평신도의 삶을 살면서 교회를 섬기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 일을 여러분이 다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 일들을 감당하며 살면 되는 거예요. 내가 교회 일을 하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른 사람이 할 일을 빼앗아가면서 하고 <laughs> 이렇게 되어버리면 그 사람을 통해서 교회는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일만 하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제가 볼 때는요, 예수님이 아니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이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께 모여들어 딱 보니까 제자 몇 사람이 부정한 손, 다시 말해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을 먹는 것을 보았어요. 당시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따랐는데 그 장로들의 전통이 무엇이냐면요, 음식을 먹기 전이나 시장 등지에서 외출을 하고 돌아오면 손을 씻는 것이 장로들의 전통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씻지도 않고 떡을 먹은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 무엇이라고 비난했느냐? 5절 보세요. 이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율법의 말씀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이러면 말이 되죠. 그런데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자, 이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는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교훈을 듣기 위해서 모여들었겠어요? 예수님에게서 뭐 책 잡을 것이 있을까 싶어서 모여들었겠어요? 책 잡을 것이 있을까? 예수님이 혹시 실수라도 한다면 그걸 붙들고 공격하기 위해서 모여든 사람이에요. 그런데 딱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도 씻지 않고 떡을 먹는단 말이에요. 찬스가 온 것이에요. 그래서 어찌하여 당신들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도대체 당신이 뭘 가르친 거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요 좀 순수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엿보기 위해서 대화하면 안 돼요. 다른 사람이 실수하기를 기다렸다가 공격하기 위해서 대화하는 사람도 나쁜 사람이에요. 여러분, 제가 질문할 때는 한번 대답해 보세요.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게 더 큰 죄일까요? 아니면 상대방의 허물을 캐기 위해서 엿보는 것이 더 큰 죄일까요? 제가 볼 때는 상대방의 허물을 책잡기 위해서 엿보는 것이 더 큰 죄라고 생각합니다. 장로들의 전통은 우리의 기준이 아닙니다. 성경에도 없는 전통입니다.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것은 비위생적이기는 하지만 율법을 범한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내세워서 예수님을 공격하고 제자들을 공격한 것입니다. 참 나쁜 사람들이고 놀랍게도 지금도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공격하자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이사야의 예언을 설명하시면서 말씀했습니다. 6절과 8절 보세요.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셨는지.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예수님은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돌직구를 날렸어요. 뭐라고 날리느냐? 너희들은 외식하는 자들이다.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먼 자들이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 자들이다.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 자들이다라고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이 돌직구를 날린 거예요. 저는 이 네 가지 중에서요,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저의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생각할 때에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한다라는 말씀이 와닿더라고요. 왜 와닿았겠습니까? 이런 목회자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액세서리로 들고 다니고 사람의 교훈을 가르칩니다. 그 교훈을 따르면 복음이고 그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복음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교훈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은 이들이 사람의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버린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하셨어요. 자, 여러분, 10계명의 5계명은 무엇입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은 10계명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장로들의 전통에는요, 고르반 제도가 있어요. 고르반. 이 고르반이라는 뜻은 뭐냐면요, 제물 또는 헌물, 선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고르반이에요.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자, 내가 부모에게 뭐 용돈을 드리든 뭐 생활비를 드리든 내가 부모에게 드려야 될 돈이 있잖아요. 때로 내가 부모님에게 드려야 될 물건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부모와 감정이 상했는지 돈을 드리기 싫어. 좋은 선물 드리기 싫어. 이라고 이것을 하나님께 바친 거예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교회 헌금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같이 바친 거예요. 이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나는 부모님께 드려야 될 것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나는 부모에 대한 책임을 다 했다. 그게 바로 고르반 제도입니다. 이해됩니까? 자, 이게 성경적이에요? 비성경적이에요? 비성경적이잖아요. 장로들의 전통이 그렇단 말이에요. 부모님께 드려야 될 것은 부모님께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부모를 공경하라는 그 말씀을 갖다가 이상하게 해석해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면 부모님께 효도하지 않아도 돼. 부모님을 잘 모시지 않아도 돼. 이런 잘못된 것을 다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런 것들이 지금도 교회 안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말이 더 우선됩니다. 성경에도 없는 설교를 하는 이상한 목사들이 있는데 그 목사를 신봉하는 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요, 어떤 목사의 설교를 들었어요. 제가 듣고 싶어서 들은 게 아닙니다. 누가 나한테 보내줬어요. 그 설교의 내용을 딱 들어보니까 자기들의 교단을 떠난 것은 복음을 떠난 것이며 하나님의 주권을 모른 채 사탄에게 속은 것이다 라고 설교를 하더라고요. 저는 이 설교를 딱 들으면서요, 야, 자기들만 복음이고 구원받았다고 이야기하는구나. 그러면 이단이 맞아요, 안 맞아요? 정확히 대답하세요. 우리들만 구원받았다. 우리만 복음이다. 다른 교단은 복음 없다. 이단이 이단 아니에요? 100% 이단입니다. 100% 이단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만 복음이 있습니까? 다른 교회도 복음이 있습니다. 우리만 구원받았습니까? 다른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면 구원받은 거예요. 맞습니까? 그런데 우리 교단을 떠나면 복음이 아니고 우리 교단에 남아있어야 복음이고 우리 교단에 남아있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이고 우리 교단을 떠나는 것은 사탄의 역사에 속았다. 이러고 공공연하게 말을 하면 이단이 확실한 거예요.
이런 설교로 남아있는 교인들을 세뇌시키고 병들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저 속으로요, 참 나쁜 목사다. 양심도 없는 목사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은 결론적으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 무엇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냐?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이것이다 라고 말하기 전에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대답을 딱 들으시고는, 질문을 받으시고는, 너희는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14절 보세요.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누구의 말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라. 따라서 하세요. 듣고 깨닫자. 더 큰 소리로요. 듣고 깨닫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사람의 말이 아니에요. 성경 말씀이에요. 설교도 아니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라. 그걸 깨달아라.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요, 이게 안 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들었으면 깨달아야 되잖아요. 들었으면 뭔가를 깨우쳐야 되잖아요. 깨닫지를 못합니다. 머리가 나쁜 건지 뭔가에 쉬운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면 하나님의 말씀을 보아야 돼요. 그런데 사람의 전통, 장로들의 전통, 장로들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고 하면요, 반박을 해요. 치유 불가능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은요, 사람에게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맞는 말씀이잖아요. 음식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게 아닙니다. 물질적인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더러운 것은요, 마음이에요, 마음. 더러운 마음에서 더러운 도덕이 나옵니다. 더러운 마음에서 더러운 영적인 문제가 나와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더러운 상태에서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영적으로 타락한 거예요.
그래서 잠언 4장 23절에 뭐라고 말씀했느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마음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재산만 지키지 말고, 돈만 지키지 말고, 예? 여러분의 남편만 <laughs> 지키지 말고 뭘 잘 지켜야 돼요? 내 마음을 잘 지켜야 돼요. 왜 마음을 잘 지켜야 되느냐? 21절 23절 보세요. 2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에서, 사람 속에서, 마음에서 그 말이에요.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것이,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마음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속이 문제예요. 마음이 문제예요. 자, 보세요. 저는 요즘 그 속건 목사, 섬남 목사 부부가 다녀간 이후로 체력이 많이 소진되었는가 봐요. 사실 뭐 요즘 아침 일어나서 헬스도 못 가고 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체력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조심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또 다음 주에 캄보디아 가야 되잖아요. 해야 될 사역들이 많이 있어서 건강에 유의를 하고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체력이 좀 올라오고 있는 상황 속에 있는데요. 뭐 하나님께 또 감사하면서 체력이 올라오면 또 주의 일을 위해서 힘써야 되겠죠. 이번 주에는 특별히 전화를 하면서 제가 많이 화가 났던 일이 좀 있었어요. 제가 제 친구 목사한테 친구 목사의 단점을 내가 지적했어요. 단점이라기보다는 나쁜 점을 내가 지적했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말하느냐 보세요. 사람은 다 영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자기 영적인 문제 그거라는 거예요. 그래 알아. 사람은 다 영적인 문제였어. 네 영적인 문제 그거야. 그래서 내가 고치라고 하는 거야. 고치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내가 왜 이 말을 했냐면요. 내가 성격이 직설적이라서 이 말을 할 수도 있지만은 이 말을 하게 된 배경이 중요해요. 영적인 문제라고 해서 자꾸 자기를 면죄부를 주려고 하는 거야. 내 말 이해됩니까? 내 말 이해돼요? 영적인 문제라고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 면죄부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화가 나가지고 야! 네 영적인 문제가 면죄부야!
나도 영적인 문제가 많아. 그럼 나는 면죄부로 사용하지는 않아. 그것 때문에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뿐이지. 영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 모든 사람이 영적인 문제 있다면서 스스로 니에게 면죄부를 주면 되겠냐고 화를 냈다니까. 아, 체력이 다운되어 있는데 화를 내니까 더 체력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런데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요, 우리가 오랫동안 잘못된 것에서 잘못된 것에서 틀린 것에서 틀린 것에서 물들이다 보니까 틀린 것이 잘못된 것이 그렇게 보여지지가 않았던 거예요. 모든 것을 영적인 문제 돌린다. 이거 뭐 사탄 배상세고 다른 게 뭐 있습니까? 이거 똑같은 거지. 똑같은 거예요. 신학적으로 본다. 아, 그래서 내가 그 친구한테 내가 화를 내면서도, 아, 나도 그럴 때가 있었다. 나도 저럴 때가 있었지. 그런데 내 과거를 쭉 돌아보니까요, 막 허물투성이에요. 잘못한 게 너무나 많아. 아, 이거 내 진짜 성경 안 읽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성경 안 읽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걸 모르고 당연한 것처럼 생각했었겠구나. 이야, 성경 읽으니까요, 거울보다 거울로 내 꼴랑 얼굴밖에 육신밖에 못 보여주잖아요. 성경을 읽으면요, 마음이 다 보는 거예요. 그 성경은 마음의 거울이에요. 내 마음을 볼 수 있는 거울이에요. 내 타락한 영성을 볼 수 있는 거울이에요. 그걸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는 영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그 자기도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얼마나 그 말 듣고 화가 나는지요. 영적인 문제가 면죄본 줄 알아. 그 전쟁에서 누가 이겼겠어요? 이기고 지고 할 거 없습니다. 굉장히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그랬어요. 나도 네가 그렇게 답답한 인간인 줄 몰랐다 내가 그랬어요. 니는 지금 내보고 잘난 척한다 하겠지만은 나는 네가 그렇게 무지한지 몰랐다. 정신 좀 차려라. 딱 전화 끊고는요, 내가 다시는 연락할 일 없다. 내가 다시 연락 오면 받겠지만 내가 이제 연락할 일은 없다. 이 정도로 병들었으면 내가 이제 연락할 일은 없다. 자, 오늘 본문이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모든 것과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 구석구석에 숨어 있어요. 이제 들어보세요. 자, 경건의 모양은 사람을 속일 수 있어요. 하나님은 못 속입니다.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을 속일 자가 있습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얼마나 경건해 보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들을 경건한 자로 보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외식하는 자 이랬어요. 외식하는 자. 하나님은 못 속이는 거예요. 예수님의 눈은 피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너는 지금 막 거룩한 옷을 입고 폼 잡고 거리를 돌아다니지만 너는 외식하는 자야. 하나님은 못 속이는 거예요. 하나 더 이야기할게요. 어느 목사님이 또 화가 나서 난 전화가 왔어요. 이 다 통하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주위에 다 노회를 했거든요. 전에 했던 교단 다 노회를 했거든요. 그 노회에서 이 목사님을 면직을 시킨 거예요. 면직을. 저는 제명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제명은 당연해요. 제명과 면직의 차이 뭐냐면, 제명은 이제 이 노회를 내가 탈퇴를 했으니까 우리 노회원이 아닌 것을 제명시키는 거예요. 그건 당연한 조치예요. 그럼 면직은 뭐겠습니까? 당신은 지금부터 목사가 아니야 그거예요. 너는 지금부터 목사가 아니야. 그 면직을 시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뭐 좀 연세도 있는 분이거든요. 그럼 화가 나가지고 그냥. 그래서 내가 또 솔직히 이야기했어요. 이제 알았습니까? 원래 그런 곳이었습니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자기 마음에 들면 복음이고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율법으로. 원래 그랬습니다. 못 봤습니까 그걸? 여러분 보세요. 이게 얼마나 무슨 일이냐면요. 만약 윤선주 목사를 진짜 하나님이 불렀다 합시다. 불렀단 말이에요. 그 목사가 됐어요. 그럼 나를 누가 면직시키는 것은 면직시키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면직시킨 건 자기가 하나님이야. 그래서 목사 면직은 함부로 시키면 큰일 나요. 제명은 당연한 거예요. 제명은 이제 우리 노회가 아닙니다. 우리 교단이 아닙니다 하고 떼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전에 통합측에 있을 때도 제명당했어요. 그 통합측에 있는 교단들이 윤수 목사를 내가 먼저 탈퇴했기 때문에 제명시켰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면직당했거든요. 또 저도 이분은 또 제명당했어요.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내가 그 교단을 떠났기 때문에. 그러나 면직을 시킨다는 것은 뭐라고요? 이 목사가 아니야 이 말이거든. 하나님이 그 사람 목사를 불렀다 해놓고 그것을 자기 노예 잘라본 거예요. 이분이 너무 화가 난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이 나를 불러 지금까지 사역했는데 자기들이 뭔데 나를 면직시키냐면서. 근데 이 사람들이요, 30년 전에 다 면직 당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럼 면직했던 그 교단을 복음이 있다 없다 율법이다 해놓고 30년이 지나서 자기들이 지금 사람을 면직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이냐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이냐는 거예요. 나는 복음이 아니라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요, 노예에서도 좀 힘 있는 자리에 있어봤고 뭐 권력을 부릴 수 있는 자리에 있어봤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 나는 사람을 살리는 데 이용했지 사람을 죽이는 데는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도와주는데 내가 가진 힘을 이용했지 다른 사람을 죽이는데 내 힘을 이용한 적이 난 한 번도 없습니다. 그거는 이규관 목사도 잘 알 겁니다. 노회원으로 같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보면서 이게 책 잡을 것이 있는가? 이것만 딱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요, 장로들의 유전을 잘 지키면 뭐랍니까? 우리 편, 착한 네 복음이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장로들의 고르반 제도를 안 지키면 너는 장로 안 지켰다고 비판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다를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성경을 잘 보면요, 그 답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요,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종교 활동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해야 돼요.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종교 활동 좋은 겁니다. 그러나 종교 활동이 계속 되어지면 윗선에 빠질 가능성이 많아요. 나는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가 계속 회복하도록. 우리가 왜 이렇게 성경 읽기를 강조하고 성경을 배우기를 왜 이렇게 애쓰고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회복되도록. 이거 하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 읽기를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윤리와 도덕을 가볍게 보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왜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십계명의 말씀을 우리는 실천하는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가볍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합니다. 복음보다 윤리가 없으면 안 된다. 50%만 맞는 말이에요. 복음 안에 윤리가 포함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복음 안에 윤리가 포함되는 거지, 윤리가 없는 복음, 그게 무슨 복음입니까? 윤리가 없다? 여러분 다시 말합니다. 10계명에서 1계명과 4계명은 하나님과의 관계된 6계명, 5계명, 10계명 다 윤리입니다. 윤리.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마라, 다 윤리입니다. 이게요. 그죠? 그런데 살인한 것이 영적인 문제다. 이건 면죄부 주는 거잖아요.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런 것들을 제대로 딱 성경적으로 딱 정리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로요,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돼요. 마음이 복음적이라야 돼요. 마음이 더 순수해져야 돼요. 우리의 마음만 주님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전부가 주님을 사랑하도록 해야 됩니다. 내가 청소해야 될 것이 있다면 청소해야 되죠. 내 마음에 제거해야 될 것이 있다면 제거해야 됩니다.
주님을 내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야 돼요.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너무 많은 생각들이 나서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가지고 지금 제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연결시켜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실요, 더 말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시간 관계상 또 더 많은 이야기를 하면 제가 실수를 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절제하는 겁니다. 부탁드리는 것은 이번 주간에는 꼭 이 설교를 다시 한번 더 들으시기 바랍니다. 듣고 교회 카톡방에 들었습니다. 보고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성경이 우리의 기준이 되게 하고 성경 말씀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람의 전통, 사람의 교훈을 따르는 자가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지난날의 모든 것을 청산하고 성경 중심으로 우리의 삶을 또 바꾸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더 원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제자교회를 축복하시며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로 성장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